안녕하세요. 이병태TV 품격경영의 권혜진입니다. 오늘은 이제 협상 상대방의 마음문 열기라는 주제로 사례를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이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말이 있듯이 아무리 어려운 주제에 아무리 어려운 협상 상대방이라 하더라도 그 협상 상대방의 마음의 문을 어떻게 먼저 열 것인가를 잘 고민을 한다면 보다 더 이제 화기애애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소통을 시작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런 좋은 시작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오늘 순서를 마련을 했습니다. 얼마 전 그 작고한 프랑스 시라크 대통령의 사례인데요. 이 사진에 보면은 이제 자크 시라크 이제 당시 대통령이 이제 가슴에 손을 얹고 이제 영국 여왕에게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분위기는 이제 영국에서 이제 프랑스 상품 불매운동 조짐까지 보이면서 이제 그 프랑스에 대한 영국의 반감이 굉장히 좀 심해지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상황에서 이제 영국을 방문했던 시라크 대통령이 먼저 상대방의 이제 웃음을 유도하는 그런 제스처를 보임으로써 상대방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이제 양국 간의 화해 무드를 조성하는데 이제 성공했던 이야기입니다. 이 비슷한 상황을 이제 국제 무대에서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존 케리 미국 국무장관의 감자 외교가 미러 사이의 얼음을 일부 녹였다라는 타이틀로 보도됐던 적이 있습니다. 이제 워싱턴 포스트였는데요. 이 사진에 <laughs> 보듯이 이 좀 협상장에서 쉬운 자리가 아니죠. 이 자리에서 갑자기 상자에서 거대한 감자를 꺼내서 좀 코믹한 표정을 이제 짓고 있죠. 상대방인 이제 그 러시아 대표 측은 막 이제 박장대소를 이제 터트리고 있는 장면인데요. 무슨 일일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존 케리 미국 국무장관이 13일 프랑스 파리에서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과 만나 시리아 평화회담의 국제적 내용을 논의하던 중 깜짝 선물을 해 화제가 됐다. 이날 케리는 상자 안에서 커다란 감자 두 덩이를 꺼내 라브로프에게 건넨 뒤 엄지손가락을 들어 보여 회의 참석자들을 폭소케 했다. 케리는 지난해 말 내가 아이다호주에서 휴가를 보내던 중 세르게이와 통화를 했는데 그가 아이다호가 감자로 유명하지 않냐는 말을 했었다. 그 말이 기억나서 이번에 그를 놀라게 해주려고 질 좋은 아이다호 감자 몇 개를 가져왔다고 했다.
케리는 이 감자로는 보드카를 만들지 말고 그냥 먹으라고 했고, 라브로프는 폴란드에서는 감자로 보드카를 만들고 과거 우리도 그렇게 했지만 지금은 밀로 만든다고 응수했다. 감자 선물을 받은 라브로프는 케리와 동행한 젠 사키 국무부 대변인에게 러시아식 분홍색 털모자를 답례로 줬다. 지난해 미국과 러시아는 전직 미 중앙정보국 직원 에드워드 스노든 망명 문제, 미국의 유럽 미사일 방어 확대 등을 놓고 끊임없이 마찰을 빚어 냉전 이후 최악의 관계라는 평까지 나왔다. AP통신은 이날도 시리아 평화회담에 이란을 초대할지를 놓고 대립이 있었으나 감자와 털모자로 인해 최근 그 어느 미러 회담보다 분위기가 부드러웠다고 전했다. 그 후 2015년 5월 15일 케리 국무장관이 12일 러시아 소치에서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을 만났다. 아시다시피 두 나라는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앙숙이 됐고, 케리 장관은 푸틴 대통령을 만나기 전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교장관과 장시간 회담을 가졌다. 그런데 이 자리에 난데없이 라브로프 장관이 소치산 감자와 토마토가 담긴 바구니 두 개를 들고 나타나 케리 장관에게 선물로 줬다. 그것을 받아든 케리 장관은 크게 웃었다. 1년도 더 전에 감자를 받았던 것에 대한 답례로 러시아산 우수 농작물을 들고 나온 것이다. 살벌하다면 살벌한 외교전쟁 현장에서도 이런 유머를 나눌 수 있는 두 장관의 모습이 참 좋아 보인다. 싸울 땐 싸우더라도 잠깐씩이나마 농담을 나눌 수 있는 여유가 부럽다. 비록 이견을 좁히지는 못해도 일단 회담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어 놓으면 다음을 기약할 수도 있으니까. 라는 짧은 글이었는데요. 저희 아카데미 신성대 공동대표가 2016년 4월에 한창 그 사드로 인한 갈등이 이제 심각해질 무렵에 쓴 글입니다. 하나 더 살펴볼 꼭지는 이제 메드베데프 러시아 대통령의 이제 소통 매너 사례인데요. 이 사람이 어떻게 했길래 이제 중국의 지도자들을 감동시켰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사진에서는 그 중국의 유명한 시인 두보 아시죠? 두보의 망악이라는 시 앞에서 정상회담을 하고 있는 후진타오 중국 국가주석과 메드베데프 러시아 대통령 일행의 모습입니다. 2006년 4월 20일의 일입니다. 중국의 후진타오 주석이 미국을 방문할 당시 백악관 행사의 사회자가 그를 대만 총통으로 소개하고 조지 부시 대통령이 소매를 잡아끌어 결례를 범하는 등 논란이 많았던 행사였다. 대단한 결례죠. 이 정도면은.
이날 오후 후진타오는 부시 대통령이 주최한 오찬 건배 답사로 언젠가 반드시 정상에 올라 소소한 산들을 굽어보리라를 읊어서 우회적으로 불만을 표시했다. 이후 인민대회당 회의실에 위 액자가 걸렸다. 2008년 5월 23일 중국을 방문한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러시아 대통령이 후진타오 국가주석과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정상회담을 가졌다. 한데 회담이 끝난 후 메드베데프는 후진타오와 둘이서 3시간 동안이나 두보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중국의 지도층들은 푸틴의 꼭두각시에 불과한 메드베데프 대통령을 업신여겼다가 그 일을 계기로 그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꿨다고 한다. 사전에 철저히 준비한 메드베데프의 인문학적 소통 매너가 빛을 발한 것이다. 우리가 상대해야 되는 해외의 상대방들이 그렇게 만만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사전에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했느냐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라는 마인드로 이런 사례에서 영감을 얻어서 앞으로 소화해야 될 중요한 일정들을 보다 더 성공적으로 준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디어가 필요할 땐 저희에게 꼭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